바로 사도신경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랑의 아이 찬양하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사랑의 아이 가사 기억나요? 네, 우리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부모님들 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laughs> 네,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선생님 마음이 급했나 봐요. <laughs> 다시 한번.
키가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닮는 사랑의 아이들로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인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송 하겠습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도 잘 지켜주신 은혜로 우리 영아부 오늘 이렇게 현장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드려진 이 예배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 확산이 멈추지 않고 몸이 아파 교회에 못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빨리 회복되게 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힘을 주시고 아이들과 부모님께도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가져가기를 원합니다. 줄지 않는 확진자 발생으로 다시 대유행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영아부 이럴 때일수록 방역수칙 잘 지키고 어린이집 등 다니는 곳곳마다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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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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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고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귀는 어디 있을까 여기. 귀, 귀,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 말씀. 예수님의 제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작. 말씀하시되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우와, 여기는 갈릴리 호숫가예요. 갈릴리 호숫가에 고기를 잡는 어부 베드로와 안드레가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안드레는요, 둘이 형제예요. 안드레, 그 이야기 들었어? 하나님 이야기 말이야. 나도 들었어. 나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이야기 꼭 듣고 싶어. 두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우와, 그런데 안드레, 우리 이제 고기 잡으러 가자. 그리고 이제 안드레가 그래, 우리 고기 잡으러 가자. 오늘은 고기를 많이 많이 잡아야 할 텐데. 자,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으쌰! 우와! 안드레, 우리에게 이렇게 멋진 배도 있고 그래서 정말 정말 좋아. 그러게, 이렇게 튼튼한 그물도 있어서 정말 정말 좋아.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렇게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배도 있고 튼튼한 그물도 있어서 정말 정말 좋았어요. 베드로하고 안드레에게는 이것이 아주 소중한 보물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지나고 이렇게 가셨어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곳저곳 살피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어요. 자, 베드로야 시작. 안드레야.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네, 네, 예수님. 시작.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렇게 소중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베드로와 안드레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가득했어요. 예수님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없다고 생각한 베드로와 안드레는 자신의 소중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께서 조금 더 가시다가 또 배에서 그물을 고치고 있는 세베대와 그의 두 아들을 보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야고보야, 야고보야, 나를 따라오너라. 요한아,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자 야고보와 요한이 네, 네, 예수님, 시작! 야고보와 요한이 모든 것을 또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우와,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이 가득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모든 것을 소중한 걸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이들은 고기를 잡는 어부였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요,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래요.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가득가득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자, 우리도 나도요 예수님을 따라가요. 나도요 예수님의 제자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나와볼까요? 나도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가득해요. 한번 나와보세요. <laughs> 나오세요. 우와, 나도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가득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예요. 우와, 자, 나도 예수님을 따라갈 거예요. 친구야, 안녕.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예요. 여기 가서 한번 뽑아볼까요? 쑥 집어넣어봐. 쑥! 우와, 잘했어요. 자, 여기서 쑥. 저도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예요. 우리 혜성이 친구. 우와, 여기 있어요. 자, 저도 예수님을 따라가겠어요. 다 됐나요?
따라 걸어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박수 치면서 목사님을 따라하겠어요. 박수 세 번 시작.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따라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따라가겠나요? 그렇게 하겠다는 친구들은 하나 옆에 하나는 십자가가 되고요. 둘 옆에 둘은 가위손 되고요. 셋 옆에 셋은 고양이손이 되고요. 넷 옆에 넷은 문어발이 되고요. 다섯 옆에 다섯은 기도손이 되지요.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요. 나도 예수님을 따라가겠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예배 허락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많은 감사할 것들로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드리는 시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향기로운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곳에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영아부 아가들이 감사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귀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뤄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책 신약 140페이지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0절로 35절까지의 말씀을 저 여러분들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0절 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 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자, 이 시간 육지훈 최천주 집사님, 윤유석 지세진 성도님, 정은주 성도님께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 때론 인내하며 때론 참아내며 어떤 일들에는 미련해 보이는 그 길을 걸어가리. 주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때론 옳은 길로 걸어가지 못하지만 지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네. 주님 내 손을 잡고 계시네. 때에 따라 가장 좋은 것으로 나의 삶을 채워주시고 험하고 험한 길도 걷게 하시어 나를 더욱.